자, 사천오백사십육 티피에 구단을 보유를 하고 계시는 우리 김놀부님 계정에 들어왔고요. 이게 어느 나라냐? 우리 한번 맞춰보자. 이게 어느 나라야? 존스? 가봉 노란색이 들어가. 이 우즈벡이야? 우즈벡 사람처럼 안 생겼는데? 시에라리온! 아, 맞네. 시에라리온이다. 시에라리온. 맞아 맞아 맞아. 시에라리온. 자, 그래서 이십만 원치 준비해 주셨고요. 전에 소다가 나이지리아 국기 보고 오? 과하게 썰리는데? 자, 그래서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더블유? 클루십! 천삼백억. 아쿠아인페? 아씨. 일조 육천억. 독일? 씨에이엠? 아, 근데 나쁘지 않다! 비르초! 그렇지! 팔천억. 그러면 이조 사천억. 프랑스? 에키티키. 아니, 그 많은 카드 중에 왜 당신이에요? 은도 있고 댐도 있잖아요! 잠깐만, 어디 자리야? 쌤백! 살리바만 떠줘도 잘 뜬 건데? 리버풀? 아, 코나테. 아, 이조 오천칠백억. 일단 천삼백 배는 왔습니다. 오늘 마스터기 레벨 왜 자꾸 나 배신하려 그러지? 우리 잘 지냈었잖아. 하... 아이콘? 진짜 많거든요? 코파, 파이브 스타, 치킨, 이상한 애들, 파운더스 아이콘.
센추도 있어요.
센추 아이콘은 이거의 이전 간판이 아니지. 파이브 스타인데? 히어로의 잉글랜드가 누가 있어? 레들리킹 없잖아. 아, 조콜! 오케이, not bad.
오천억. 어.
이조 팔천칠백억. 나쁘지 않아요. 일단 천사백 배는 넘겼습니다. 가비. 오, 잘 나왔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조 구천삼백억 먹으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계주님, 미타님한테 스케줄 맡겨 실패가 없네요. 계주님, 아직 기다려. 설레발은 필패야.
이게 있구나.
<laughs> 어, 계주님, 계주님 설레발은 필패야. 아, 씨야, 뭔데? 아, 왜, 왜, 왜 설레발을 친 거야? 그나마 찰튼이면은 그냥 아 개주야 넘어갈지 넘어갈게 하고 도망갈라 그랬는데 씨 만 구천 원으로 멘징 하자. 원래 인생은 멘징이잖아. 뒤질 때까지. 아 지랄하지 마! 마지막 멘징하고 마무리하자. 그래도 오늘은 기분 좋게 마무리하나 싶었는데 씨. 차라리 이중가차만 되잖아요? 한 번 망했어. 그러면 그냥 거기서 어느 정도 이렇게 스톱하고 하면 되는데 지금 몇 중 가차야? 일 중, 이 중, 삼 중, 사 중하고 에프씨에이 가서 오 중 가차를 때리니까 어디서 한 번이라도 삐끗하는 순간 바로 지갑 꺼내야 돼. 아 진짜 가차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야 씨. 와. 이제는 뭐가 떠도 통입니다. 예, 왜냐면은 이미 채워놓은 것 때문에 뭐가 떠도 통이거든요. 하지만 맛있는 거 주세요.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하자. 기분 좋은 마무리! 와! 요케레스! 스웨덴 뜨는 순간 눈 졸라 커지더라. 와. 요케 이사크 엘랑가 스트라이커 뜨는 순간 확실했지. 오만 원에 오조 칠천억이면은 만 배냐? 어느 순간 방송이 멘징 방송이 돼 있네. 그니까 하루도 조용히 넘어가는 날이 없어. 제가 이것 때문에 마스터 이 레벨 고집하는 것도 있어요. 자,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분 계정에서 총 포함해서 칠 점 오조, 칠 점 오조 먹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요 정말 재미난 걸 준비를 하셨는데 무려 테디바칸! 테디바칸과 비에이라, 아키텍트, 벨링엄, 그 시절 파벤과 월돈. 이게 아마 원상이 투톱 아니었나요 여러분? 저거 두 개가 원상이 투톱 아니었어? 나는 뭐였냐 얘들아? 이다 이다 저 이 당시에는 뭐였어요? 아, 나는 홀란 벤제마였구나. 아, 아니 월드컵 해리케인이었어? 아, 월돈 케인이었어. 나 벤제마 아니었어? 아무튼 원상이의 투톱. 예, 원상이의 투톱을 쓰고 계시고요. 자, 그래서 손흥민, 손흥민 칠진, 월돈 칠진, 그 다음에 벤제마 팔진과 반데사르 구진까지 맡겨주셨습니다. 근데요 요새 진짜 재미난 게 뭐냐면요, 벤제마가 붙잖아요? 팔려요. 심지어 이, 이것도 지금 구매 대기야. 이거 붙이면 사조에 사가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진 붙이면 진짜 못 사서 안 달라는 카드고요. 야, 지금 봐도 스탯이 나쁘지가 않다. 이거는 안 팔립니다. 아, 이거는 안 팔려요. 이거는 판매가 안 되고요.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파베 칠진도 에르파라고? 와, 나 전에 샀을 때 들고 있을걸. 제라드랑 비교해보자고요? 너 제라드 혹시 이기나? 너 혹시 제라드 이기나? 그렇구나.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손흥민 칠진, 월돈 칠진부터 먼저 진행하고요. 벤제마 팔진, 반데사르 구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만 붙으면 되거든요. 손흥민이랑 호나우두는 재물이라고 생각할게요. 아직도 저런 팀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 신기하다. 저 나중에 조만간 그거 해보려고. 이런 옛날 카드들 써가지고도 피챔 찍을 수 있나. 에피 챔피언 쓰리까지는 그래 당연하게 가능할 것 같거든. 근데 챔피언 투가 되냐 안 되냐가 궁금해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안 되는 별 손흥민 칠진.
그 수많은 칠진들 못 붙이고 지금 여기다가 그 스택 쓴 거야? 당황스럽긴 하다. 그 다음에 호나우두 칠진. 아, 오케이. 이것까지 가볼까? 손흥민 그냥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이건 재물이에요. 이건 재물입니다. 어차피 거래가 안 되잖아요. 이런 거는 붙여봤자 의미가 없거든요. 재물이에요. 그 다음에 이것까지 넣을게요. 이것도 어차피 필요 없는 재료거든요. 오케이. 이게 메인입니다. 벤제마 팔진. 붙으면 여러분도 이해가 안 되시지만 저도 이해가 안 되지만 사조에 못 사서 안달인 카드가 되겠습니다.
거래가 됩니다.
파토 벤제마 팔진. 이런 거 모으시는 약간 변태 아저씨들이 있어. 이강인 탁구교실 형님처럼 약간 이런 거 모으시는 아저씨들이 있어. 붙으면 백 개 쏜다고? 와! 이게 되네! 와! 나다 얘들아.
진짜 얼마야? 삼십억 쏘냐?
삼십억.
삼십억으로 우리 이조 불린 거야?
어. 이번에 발롱도르 나오시는데 제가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가치가 사조라고 얘기하니까 잘 안 받아들여지시는 것 같은데 이거 가치가요 얼토츠 요케레스예요. <laughs> 이제 이것도 이거 받을 수도 있을걸? 자, 일단 벤제마 팔진에 성공했고요. 반데사르 구진까지. 야, 이거 붙으면 진짜 레전드다. 이거는 아닌막 안 하고 이 형 땀 팔찌는 잘 붙이는데 누면 야이 새끼야! 누맨만 못 붙여? 난 설견도 못 붙이고 라이스도 못 붙여. 자, 갑니다. 자, 붙으면 삼조 이천칠백억. 야, 너 다 먹어. 너 그냥 풍족하게 먹어. 자, 무려 여덟 칸. <laughs> 자, 자, 무려 여덟 칸 채워줬고요. 갑니다. 붙으면 뭐 안 거냐고요? 아, 사 퍼센트? 모리엔테스 십 진 갑니다. 제 계정에 있는 모리 십 진 가겠습니다. 가자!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그래요. 반데사르 날려먹고 뭐 손흥민 날려먹고 월돈 날려먹었지만 저는 이거 붙인 거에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